오늘 경기의 꽃은 이성열 선수의 역전 스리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참 이 공을 받아쳤을 때 그 느낌부터 들어볼게요.
일단 우선 좀 짧게 치자는 게 좋은 타구 나왔고요. 또 음, 팀이 어려울 때 좋은 타격을 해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, 눈으로 보기에는 참 가볍게 스윙을 한 것 같았거든요. 하지만 또 힘이 제대로 실린 건가요?
네, 심재민 선수 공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좀 짧게 치자는 게 좋은 타격이 됐고 또 어, 손목이 좀 잘 들어가서 그때 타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한용덕 감독은 참 이성열 선수의 집중력을 칭찬을 했습니다. 올 시즌 집중력이 유난히 빛나고 있는 해인 것 같은데요. 이 집중력의 원동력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?
일단 초반에 부상으로 엔트리에 못 들었던 게 아마 그게 아마 좀 집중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안경을 써서 아마 좀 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이성열 선수의 아들이 이제는 아빠가 나오는 모습을 또 알아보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해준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를 해주나요?
어, 티비를 보면 아빠 뭐 하냐 그러면 빵 한다고 그래서 저 그래서 그런 기분 때문에 아마 좀 잘 치고 집중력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네, 올 시즌 끝까지 집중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성열 선수 만나봤습니다.